오늘은 어, 묘음보살품 안에 있는 안에 있는 어, 삼매가 한 열여덟 가지 삼매가 있습니다. 오늘 그 삼매에 대해서 하나하나 한번 짚어보기로 합니다. 이 삼매는 묘음보살이 그, 그 영축산에 가시게 된 거는 삼매의 힘으로 갔다 했지요. 음. 그 뭐 묘당상 삼매, 법화 삼매, 정덕 삼매, 수왕이 삼매, 무연 삼매, 지인 삼매, 해일체 중생어원 삼매, 집일체공덕 삼매, 청정 삼매, 또 신통유의 삼매, 혜거 삼매, 장엄왕 삼매, 정광명 삼매, 정장 삼매, 불공 삼매, 일선 삼매 이렇게 있었지요. 그래서 이 묘음보살이 이, 이 삼매의 힘으로 그렇게 갈 수 있었다. 그래서 간단하게 먼저 풀어보면 묘당상 삼매라는 것은 묘당상 삼매라는 것은 어, 그 삼매 중에 제일 어떤 가는 거, 제일 좋은 거, 그게 묘당상 삼매. 그 다음에 법화 삼매는 제법실상이, 우리가 법화경이 제법실상이잖아요. 제법실상이라 했으니까 법화 삼매는 제법실상에 통과된 삼매입니다. 그 다음에 정덕 삼매는 마음이 청정해서 물들지 않는 삼매, 수왕이 삼매는 어, 집착이 없는 지혜자재 삼매, 그 다음에 무연삼매는 대상성, 대성화, 대상을 취함이 없는 삼매, 그 다음에 지인삼매는 반야의 지혜 삼매, 그 다음에 해일체 중생 어원 삼매는 일체 중생의 말을 이해하는 다라니 삼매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집일체 공덕 삼매라는 것은 온갖 공덕을 갖추는 삼매, 그 다음에 청정 삼매는 번뇌가 끊어지는 삼매, 그 다음에 신통유의 삼매는 변연, 그 변연이 자제한 삼매, 그 다음에 혜거 삼매는 어, 지혜로워서 어리석음을 깨었다. 그래서 혜거 삼매. 그 다음에 장엄왕 삼매는 묘행을 거두어들인 삼매, 정광명 삼매는 어, 지혜를 얻은 거다. 미명 지혜를 얻는 삼매. 그 다음에 정장 삼매는 법안을 얻는 거다. 얻는 삼매. 그 다음에 불공 삼매라는 것은 어, 일승, 이승이, 음, 우리 법화경 일승이지요. 이승은 감히 따르지 못하는 삼매가 불공삼매. 그 다음에 일승 삼매는 대천 삼매를 쫙 대천, 대, 삼천 대천 세계를 다 비출 수 있는 그런 어, 대일선 삼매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세, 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법화삼매라는 것은 어, 법화경이라는 것은 대우주의 본체, 진리 이겁니다. 그래서 어, 구원실성 석가모니 부처님이 그 불지견을 우리가 체득을 하게 되면 법화삼매를 얻는 겁니다. 그래서 대우주의 본체라, 본체가 뭐가 뭐, 뭐냐면 우주의 본체나 나의 육신이나 똑같다는 겁니다. 대우주나 내 소우주나, 나는 소우주고 우주 전체의 이 우주 전체의 본체와 나 불지견이 있는 이것을 체득하고 아는 거. 그러니까 내 자신의 불성을 알게 되면 대우주의 본체를 알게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내 자신의 그 불성을 깨닫는 자, 아, 법화삼매를 얻는다. 그래서 내 자신의 그 구원실성의 그 석가모니 부처님의 불지견을 체득하게 되면 대우주의 본체를 다 알 수 있다. 그래서 법화삼매를 얻는다는 것이다. 그 다음에 묘당상 삼매가 있습니다. 묘당상 삼매는, 묘당은 아름다운 깃대입니다. 깃발, 깃대. 이것은 부처님께서 설법 오십 년 중에서 정말로 진실, 참뜻을 털어놓으신 법화경을 받아 지녀서 그 진실한 참뜻을 아는 것. 그러니까 법화경의 핵심 내용이 뭔가, 그 참뜻을 부처님이 털어놓은 것을 그 내용을 받아들여서, 내가 받아들여서 그 한 사십 년 동안 방편설법, 그리고 남은 어, 기간 동안 법화경 설법 등을 오십 년 동안 설법한 것을 그 참뜻을 부처님이 털어놓으셨는데 그중 법화경을 받아 그 참뜻을 우리가 알고 이해하는 것이 뭐다? 묘당상 삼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삼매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이 중에서 하나라도 우리가 삼매를 얻고 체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정덕삼매라는 게 있습니다. 정덕삼매. 정덕삼매라는 것은 우리 인간 본성에는 뛰어난 덕이 있습니다. 나름대로. 왜? 불성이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다들 주 특기가 있고 뛰어난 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 중생의 그 덕으로 우리가 법화행자가 수행해서 얻은 그 덕으로 나와 남을 절대로 차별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절대 나와 남을 차별하지 말고, 그래서 차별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을, 많은 사람들을 구원해주고 구원받는 것을 내 자신의 기쁨으로 삼는 것이다. 이 정덕삼매는 지금 우리 어, 현실 세계, 우리나라 지금부터 지금 전쟁이 일어난 나라부터 시작해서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롭고 우리가 눈으로 귀로 듣고 있지만은 뭐 한다고 저렇게 상대방을 욕을 하고 헐뜯고 비난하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법화 행자들은 자기가 우리가 수행을 한 그 마음으로 절대로 나와 남을 차별해서 상대방을 헐뜯거나 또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또 어, 아니라고 이쪽은 저쪽이 아니라고 막 비난하고 저쪽은 이쪽이 아니라고 막 비난하고 이런다 이 말이야. 그게 왜 그러느냐. 그게 지혜가 없어서. 그런데 그 업은 상대를, 상대를 비방하고 헐뜯고 욕한 그 업은 세세생생 나만 받는 게 아니고 세세생생 자손 대대로 물려받는다고 해요. 구업, 구업이기 때문에. 구업은 어디서 나와요? 마음 자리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덕삼매를 얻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의 마음 자리에서 나와 남을 구분해서 헐뜯고 비방하고, 지금 정치가, 정치판이 그렇잖아요. 그거 모르, 몰라서 그래요. 어리석고 지혜롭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쪽이 옳으면 그쪽에 가가지고 난리 법석을 떨고, 내가, 내가 또 그 반대편에 가가지고는 또 비난하고, 우리 행자님들은 절대 나와 남을 구별하지 말고 아이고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나 하고 절대 입 밖에 내지 말고 마음에서 나오게 되면 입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은 그렇게 진 마음에 그 일어나는 그게 입으로 나오게 되면 세세생생 나만 다음 생에 그런 게 아니고 후손 대대의 구업진 인연은 자기가 업으로 가져간다는 무슨 그 인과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덕삼매를 얻으면 딱 중도로서 아이고 니도 좀 참지, 당신도 좀 참지요, 한 발 양보하지요. 그러면 우리나라가 편안해질 것을 왜 그렇게 상대방만 상대방만 돌아서 보면, 후손들이 돌아서 보면 그때 당시에는 그분이 정말로 잘못한 것 같는데 몇 세계 흐르고 보면 아 그때는 다 이유가 있었구나 하고 다 별일 아니더라 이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우리나라 이시조선이 얼마나 성했어요. 지금 어떻게 돼가 있어요, 결과가. 그렇기 때문에 멸문지화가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업을 후손들이 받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행자님들은 내가 나와 조금 생각이 다르고 차이가 난다 해도 절대로 마음에서 어, 중도의 마음으로 나와 남을 절대로 차별하지 말고 상대방을 구원해주고 내 상대가 기쁨을 해서 내가 기쁘다는 거, 아이고 화합해 주세요, 이 기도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수광이 삼매, 보살님도 생각하세요.
예.
이쪽이 옳다고 너무 하지 말고 <laughs> 하세요.
예. 예.
예. 수광이 삼매, 수광이 삼매라는 것은 뛰어난 덕으로 자유자재로 모든 사람을 구원을 해준다. 어, 수왕이 삼매를 얻게 되면 내 그게 공부한 그 마음의 덕이 있습니다. 베풀고자 하는 덕이 반드시 그 마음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관자재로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모든 사람을 구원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마음만 모으면 되지요. 어디로 가든지 우리가 뭐 해외에 가서도 뭐 엄청난 사람들한테 그 법화경 씨앗을 지금 심고 있잖아요. 그렇게 이게 우리 도반들은 전부 다 수왕이 삼매를 얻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혼자서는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뛰어난 우리 덕이 있잖아요. 그동안에 우리가 어, 법을 전하고 한 그 수행한 공덕으로 우리가 모두가 관자재가 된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는 개개인의 힘이 생겼기 때문에 우리가 해외도 가고 국내도 가고 이렇게 관자재로 모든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그 삼매가 우리가 얻어진 것입니다. 그 다음에 무연삼매. 무연삼매라는 것은 자, 이 사람은 내 형제고, 이 사람은 내 자식이고, 이 사람은 내 동생이고, 이 사람은 내 부모고, 이래서 어, 이 사람이 좀 안 좋다 하면 마음이 타고 몸이 타고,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내가 저 사람을 구제주했다고 하고 막 끌잖아요. 하잖아요. 그거는 짐승도 한다 이 말이야. 축생들도 지 새끼가 아프고 뭐 아무절부절 하잖아요. 저, 저 밑에 저기 신어천에 내려가 보니까 오리들도요, 오리 새끼 몇 마리 데리고 나가고 다른 오리가 오니까 막 그냥 쫓아낸다고 목숨을 걸고 쫓아내더라고. 그건 짐승들도 한다 이 말이야. 그런데 무연삼매라는 것은 인연이 없는 중생까지 우리가 아무 내하고 인연 없는 중생까지 구제해야 된다. 그게 우리 영산정사 법화행자들의 그 행위잖아요. 우리가 인연 있는 사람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해외 가는 건데 우리가 인연이 있어요. 우리가 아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무연삼매라는 것은 나하고 아무런 인연이 없는 중생까지 구제하는 그 마음이 생기면 우리는 무연삼매를 얻었다. 마음속 깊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몇 가지 삼매를 얻었을까? 그 다음에 지인삼매라는 것은 이제 수행을 해서 마, 마음이 지혜가 가득 차가지고 다른 사람의 마음 깊숙이 내가 법을 전하고 글을 써서 주고 하다 보면 다른 사람한테 깊은 감동을 줄 수 있다. 어, 깊은 감화를 준다. 그래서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불 부처님의 지견을 갖춰야 된다. 불지견을 갖추고 또 상대를 보면 어, 상대가 뭐가 필요한가 그것을 파악한 후에 법을 주고 가난하면 돈도 주고 또 어, 법을 이야기해주고 게송을 이야기해주고 게송을 주면서 이야기해주고 경전을 주면서 이야기해주고 또 명함을 주면서 이야기해주고 이게 지인삼매인데 지인삼매는 어, 지혜로워져서 이제 지혜가 가득 차서 법화경 수행으로 지혜를 가득 채워줘서 다른 사람 마음을 헤아릴 줄 안다 이 말이야. 다른 사람의 아픈 마음을 헤아릴 줄 알아서 그 아픈 마음을 내 한마디로 법화경을 설해줘서 어, 그거를 어, 전해줌으로 해서 그 사람이 감화를 받는다 이 말이야. 그거는 어째서 그런 일이 일어나느냐. 내가 수행을 통해서 부처님의 지견을 갖춰줬다 이 말이야. 부처님의 지혜가 갖춰졌기 때문에 상대를 파악할 수 있고 내가 상대방에게 법을 이야기해주면 상대방은 반드시 그 이야기해주는 거기에 감화를 받게 된다. 그래서 어, 지인삼매다. 그 다음에 해일체 중생 어언삼매가 있지요. 이것은 뭐냐? 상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바라는지 그것을 내가 알아서 거기에 따라서 알맞는 가르침을 줄 수 있는 힘이 나한테서 생겨나는 겁니다. 수행을 통해서 우리가 수행을 통해서 불지견을 갖추다 보면 상대가 뭐를 원하는지 지금 상대가 뭐 때문에 고통을 받는 건지 그것을 바로 알아서 거기에 알맞게 내가 가르쳐 줄 수 있는 원력이 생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는 거기까지가 못 미쳤다면 무조건 명함 주고 어, 돈 천 원짜리 넣은 것을 주면서 어, 간단하게 설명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 해일체 중생 어언삼매라는 것은 힘이 생기는 건데 그 전에 열심히 전법하고 전법하고 수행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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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지견을 얻어야 이게 예, 내가 상대방을 가르쳐 줄 수 있는 힘이 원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집일체 공덕 삼매라는 것이 있죠. 집일체 공덕 삼매라는 것은 우리가 법화경을 어, 세상의 모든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여러 나라에 광선유포한 그 공덕을 세웠지요. 공덕을 베푼 그 힘으로 또 수행을 한 힘으로 우리가 아, 어느 정도 어, 불지견을, 불지견을 이루어서 부처는 아니지만은 그 어느 정도까지 경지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원력도 생기고 거기에 이르게 되면 모든 사람을 그 원력으로 구원하겠다는 그 마음을 반드시 가져야 되는 겁니다. 이 법화경은 다른 경전하고 틀려서 내가 공부가 좀 됐는지 안 됐는지 내 마음을 누가 누구보다도 내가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내 마음자리를 잘 뒤다보면 아, 여러 어, 어떤 사람한테든 내가 구원을 해줘야겠다. 저 사람이 저렇게 고통스러우니까 내가 경전 하나라도 줘서 수행하게끔 법화행자로 만들어야겠다. 명함이라도 하나 줘서 씨앗을 심어줘야 되겠다. 이렇게 열심히 이 내가 공부하고 공덕 세운 그 힘으로 어, 열심히 닦고 실천하는 게 집일체 공덕 삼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청정삼매가 있지요. 청정삼매라는 것은 이제 우리는 부처님의 대비심 있지요. 부처님의 대비심이 뭐예요? 대비심이 뭐예요?
자비심.
자비심이나 대비심이나 불상, 중생을 불쌍하게 생각하는 마음 있지요. 어, 중생을 불쌍하게 생각하는 마음. 그래서 부처님의 그 대비심을 닮아서 그래서 어, 나와 남을 구별하지 않고 이 고통받는 중생들을 위해서, 이 세상을 위해서 우리 어, 대한민국은 홍익 정신이 있지요. 이롭게 해주는 정신. 이 홍익 정신으로 부처님의 그 자비심을 내 안에 받아들여서 내 안에 받아들여서 부처님의 그 어, 세상을 위해서 이익되게 하는 거, 이게 청정삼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부처님의 대비심이 내 마음에 와 닿아서 세상을 평화롭게, 세상을 이익되게 하는 것이 내 마음자리에 심는다는 것입니다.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법화행자들은 무조건 중생구제가 일 순위입니다. 내 수행은 물론이고, 그 다음에 신통유의 삼매라는 것이 있지요. 신통유의 삼매라는 것은 내 마음과 부처님의 마음이 저번부터 이야기하지요. 계합을 하면 통하면, 내 마음과 부처님의 마음이 계합을 하고 딱 통하면 절대로 어떠한 환경에 좌우되지 않고 어떠한 경우에도 좌도 우도 하지 않고 중도로서 내 자신이 어떠한 나쁜 환경이든 어떠한 경계가 와든 그 환경에 지배되지 않는다. 그래서 내 자신의 그 주어진 환경을 내 수행 도량으로 삼아서 이것을 내 수행으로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만은 우리가 살다 보면 순경이 올 수도 있고 역경이 올 수도 있는 겁니다. 순경이라는 것은 어, 좋은 일에 우리가 살다 보면 평생을 이렇게 살다 보면 나쁜 일도 올 수 있고 어, 또 좋은 일도 올 수 있잖아요. 좋은 일은 순경이고 나쁜 일은 역경이 올 수 있습니다. 성경, 순경이나 역경이 오더라도 어떠한 경우가 닥치더라도 우리는 마음 자체가 지혜로워서 간재주, 간자재가 되어서 어떠한 순경이나 역경이 오더라도 그 마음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좌우에 흔들리지 않고 환경에 지배되지 않고 관유, 간자재로 중생을 구제한다는 그 생각은 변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이게 신통유의 삼매입니다. 그 다음에 해거삼매가 있지요. 해거삼매는 이제 지혜가 꽉 차서, 물 좀 마실게요. 이제 법화경 수행으로 지혜가 정득이 돼서 꽉 넘치면 저절로 내 광명이 빛을 발합니다. 주위를 밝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이 법화경 수행해서 지혜가 마음자리에 갖추어지면 그것은 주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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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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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절로 그 광명이 저절로 주위를 밝게 만든다. 주위를 밝게 비춘다. 그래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힘은, 어쩔 수 없이 이 지혜의 힘은, 해거삼매의 지혜의 힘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힘이 반드시 선파워 힘이 솟아난다는 겁니다. 이거는 분명히 있어요. 지혜가 정말로 내 마음자리에 꽉 차면 그 지혜가, 지혜 광명이 빛을 발해서 주변을 밝게 만들고 그, 사, 그 사람의 그 지혜가 모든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힘이 반드시 솟아난다. 그래서 우리가 해거삼매를 얻는 것도 중요하다. 그 다음에 장엄왕 삼매가 있지요.
장엄망 삼매는 이제 덕이 점점 높아져서 모든 사람에게 이 사람을 보거나 또 법문을 듣거나 어떠한 경우에 덕이 높아지면 그 사람이 하는 말이나 언행이나 또 행동이 다른 사람한테 감화를 줄 수 있는 지혜의 힘이 있다 이 말입니다. 분명히 우리 행자들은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한마디가 내 한마디가 다른 사람들한테